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세이코인 어제까지는 상방 확실하게 3일 연속은 상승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이코인 어제 아니나 다를까 하락했다가 정확하게 상승으로 전환하면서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3일차까지 상승 나와주고 오늘은 지금 현재 이제 하락하면서 횡보 구간 안에 버티고 있는데, 지금 물량이나 거래량 들어온 걸로 봐서는 500원대에 잠시 머물다가 위아래로 변동성 움직여 줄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지하는 1.1조 원, 1조 원은 넘겨서 안착했기 때문에 이 이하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시세의 유지는 500원대의 유지는 계속 지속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500원에서 한 번에 600원을 돌파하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잠시 조정을 받고 횡보를 하다 가느냐, 이 구간 안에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중 움직임 방향성을 한번 잠깐 살펴보셔야 될 필요가 있으실 것 같고요. 현재 이 코인마켓캡이라는 곳에서 시가총액인 들어가는 코인들 확인을 해보게 되면 1등은 단연 비트코인, 2등은 이더리움 이렇게 상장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럼 세이코인은 몇 번째 있냐? 여기 76번째에 보시면 세이코인이 76번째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76번째면은 너무 밑에 있는 거 아니냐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여기에 지금 표기되어 있는 코인이 100개인데 100개의 페이지가 약 90개, 9,000개가 있다라는 겁니다. 9,000개의 상장 코인 중에 지금 세이코인이 76등에 있다. 그만큼 유명 있고 관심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일반 다른 많이 상장되어 있는 잡 알트코인들과는 조금 결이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알려드리면서 추천해드렸고, 제가 여러분들께 150원대부터 모아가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일반 잡코인처럼 무작정 무지성으로 올리는 게 아닌 호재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나 앞으로의 전망 등을 보고 무조건 상승 쪽으로 갈 수 있을 만한 좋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정보를 보고 알려드렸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세이코인 그래서 현재 말씀드렸던 해외 시세는 아직 0.4달러는 도달 못했고 현재 0.37달러에서 유지하고 있고요. 국내 시세는 500원 이제 시세를 지켜주는 쪽으로 방향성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그러면 방향성 어떻게 정해지냐? 오늘 기준점 제가 정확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500원 선에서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다 올릴 거냐, 아니면은 오늘 한 번에 거래량을 받쳐주고 올릴 거냐, 아니면은 떨어졌다가 잠시 조정을 받고 올릴 거냐, 이 세 가지의 결정이 이제 오늘 이 차트로 인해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은 지금 딱히 매도세, 매수세도 없는 걸 봐서는 아직까지는 특별한 움직임 보이지 않고 있는데, 사실상 고래들의 움직이는 부분은 여기 초 단위로 나와 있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지속해서 변동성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변경되는 실시간 상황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영상은 제가 하루에 찍을 수 있는 영상이 제한이 되다 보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문자 남겨놓아 주시면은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여러분들 세이코인 관련 정보 내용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여러분들은 세이코인 수익 보시면 다른 거 없습니다. 저희 쪽에 금전적인 부분 전혀 주실 거 없이 말 그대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세이코인 수익 실현 이제 끝나고 나면 다른 코인, 다음 코인, 그 다음 코인 진행할 코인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서 세이코인 하나로 수익 만족하지 마시고, 이후에 나오시는 코인들은 제가 영상으로 또 찍지 않고도 추천드리는 코인 많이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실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